네, 반갑습니다. 원익홀딩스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원익홀딩스 우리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이 또 원익홀딩스가 급락의 움직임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지금 매도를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절대로 지금 구간 매도하고 끝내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번 시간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한테 이 원익홀딩스에 대한 26년도 수주와 일정 그리고 레퍼런스 부분을 전체적으로 체크해 드릴 거니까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한 가지만 부탁드리자고 하면은 이 26년도에 대한 일정들을요 여러분들 혼자만 보고 넘어가시면 안 돼요. 반드시 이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셔서 다른 개인 주주님들도 꼭 영상을 보고 넘어가실 수 있게끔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원익홀딩스가 주가에 대한 상승의 원인을 가지고 오는 이유가 뭔지 좀 잠깐 짚어가자고 하면은, 지금 글로벌 시대로 가는 데 있어서 AI와 그리고 5G에 대한 수요가 26년도 반도체 설비 투자에 확대되고 있음에 따라서 올라가고 있죠. 자, 그러면 지금 원익홀딩스에서 나오는 게 주로 뭐예요? 그렇죠. 원익 머티리얼즈의 M&A, 특수가스 이 개선건에 대한 이야기와 더불어서 원익 IPS에서 제공하는 AI 공정에 대한 성장, 그리고 디스플레이 주 수주로 확대가 되면서 실적에 연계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원익홀딩스가 이거 하나만 있나요? 이거 두 개 정도만? 아니죠. 원익 로보틱스에서 휴머노이드와 로봇핸즈에 대한 모멘텀을 같이 가져가면서 MOU 계약 체결을 맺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이 원익홀딩스의 지분 가치 자체가 레벨업 부분의 요인으로 또다시 자리 잡힌다라는 거고, 지사주 M&A가 시작된다라고 하면요, 다시 어때요? 다시 크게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26년도 미래의 일정으로 가는 데 있어서 이 원익홀딩스는 빠질래야 빠질 수 없는 주도주다라고 좀 미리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차트의 흐름을 살짝만 보여드리면은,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이 아래 구간에서부터 우리가 물량을 매수해봐라 라고 제가 좀 많이 이야기를 드렸는데 결국 주가가 올라왔죠. 자, 이때 주가에 대한 하락의 원인이 뭐였습니까? 그쵸? 이때 떨어졌던 이유가 4분기 때에 대한 일정이 없었기 때문에 하락이 나온 거야. 근데 제가 여기 내려왔을 때 우리 주주님들한테 다시 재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텔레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렸었고요. 그리고 또 어디서 이야기를 드렸죠? 그쵸? 지금 영상으로도 계속 촬영을 해놨었단 말이야. 그러면서 결국 뚫고 올라왔는데, 자, 그러면 제가 보는 그림 입장에서는 여러분들 지금 여기가 엘리어트 1파야. 이해되세요? 자, 그리고 눌렸다가 엘리어트 2파동밖에 안 나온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제 몇 파동이 남았습니까? 그쵸? 살짝 눌렸다가 지금 올라가는 이 파동이 3파동이에요. 저는 이게 2월달 전에, 그러니까 2월 중순 전에 올라갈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거래량에 대한 흐름을 좀 잠깐만 보자고 하면은, 자, 지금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몇 퍼센트 들고 가요?
3.5%를 들고 가고 있죠. 자, 대차거래 잔고를 봤을 때 우리 주주님들 걱정되는 요인 중에 하나가 대차거래 잔고가 너무나도 또 많기 때문에 이런 요인분들이 어때요? 또다시 걱정이 되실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대차거래 잔고가 217만 주 정도가 됩니다. 216만 9,910주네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자, 그럼 이런 부분이 우리 주주님들의 매도 라인으로 또 작용이, 그러니까 매도를 할 수밖에 없는 심리적인 요인으로 작용이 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공휴일 부분에 보면은 어때요? 25%죠. 자, 그러면 우리 주주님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을 하시냐? 대차거래 잔고가 높고 지금 신용잔고 거래도 높아지고 있으면 주가는 하락하는 거 아니야 라는 걱정을 하세요. 이게 많은 유튜버들이요, 잘못 알고 있는 내용이야, 여러분들. 뭐냐면 신고가를 가는 데 있어서 자기들이 여기서 주가를 올릴 거야. 그러면 지금 여기서도 분명히 물려 있었던 물량들의 매도세가 발생되겠죠. 자, 그리고 올라감에 있어서 여기서도 어때요? 지금 익절을 안 하셨던 분들도 익절 심리가 같이 작용이 된단 말이야. 이번에는 팔아야지라는. 자, 그렇기 때문에 쌍방에서 오는 매도하는 물량들을 다 어떻게 해야 돼? 세력들이 받아줘야 돼요. 그러려면 지금 나와 있는 시장의 유통 비율만으로는 얘네들이 올라갈 수 있어요? 올라갈 수 없어요. 그래서 분봉상에서 보시면 테스트 과정을 거쳤죠. 지금 요 구간 좀 보고 갈게요. 자, 이들도 여기서 당연히 5만원 이상으로 날리고 싶었을 거야. 근데 첫 번째 거래량 보이세요? 이때 약 370만 주가 작용이 됐는데 세력들이 부담스럽기 때문에 다시 한번 뺐다가 지금 두 번째 테스팅 라인 똑같이 들어가죠. 자, 근데 거래량이 어때요? 감소했죠. 이때 270만 주 터졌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구간 잘 봐요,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매집은 됐다라는 거야. 왜요? 거래량이 감소했기 때문에 매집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선생님, 그럼 왜 떨어진 건데요? 잘 봐요. 지금 떨어진 이유가 뭘까? 여러분들, 얘네들의 기준점이 여기야. 다시 잡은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5만원 구간과 4만원 사이에 이들이 변동폭을 이용해서 뭐 하는 거예요? 매집을 이용한 거예요. 그리고 내려올 때도 그냥 뭐 내려온 게 아니라 앞전 파동을 다 찔러주면서 내려왔단 말이야. 그렇다라는 건 결국 주가를 어떻게 하려고? 그쵸? 우상향으로 보내기 위해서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동안 너무 개인들한테 집중을 받았기 때문에 한 템포 쉬어가는 움직임이지만 전에 원익홀딩스가 26년도 지금 실적 발표와 함께 다시 한번 어떻게 한다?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주가가 왜 올라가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이 PPT 파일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좀 드릴 건데, 우리 주주님들이 이 구간을 보실 때만큼은요, 반드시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주가 상승에 대한 원인을 좀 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P5에 대한 공장 구축이 가속화하면서요, KPX 이 반도체 사이클에 대한 회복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죠. 자, 그리고 핵심 산업 분야를 봤을 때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산업 그리고 가스 정비에 대한 설계를 배관 공사를 끝마치면서 원익 QNC뿐만 아니라 IPS 로보틱스까지 합쳐진 지사주로 인해서 원익홀딩스가 오히려 어떻게 되고 있어요? 주목받고 있어요. 지금 여기 있는 금액을 합쳐봤을 때 대략적으로 1.3조 원에 좀 해당이 되는데, 자, 그러면 26년도에는 어떤 게 가시화가 될 거냐? 자, 수주와 납품에 대한 가시화가 시작될 겁니다. 자, 그렇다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어때요? 기업에 돈이 들어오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P5 이 평택에 대한 테일러팹 공장이 작용된다라고 하면은 1200억에 대한 매출액이 또 발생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원익홀딩스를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대한 진입한 이 상황 속에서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대형 고객사를 또다시 확보하고 있고 P4, P5, 테일러 팹에 대해서 3박자로 같이 가져가게 되면서 미국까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집어삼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자회사 실적에 대한 turnaround와 로봇 시장에 대한 성장 모멘텀을 가져온다라는 건데, 지금 메타 쪽과의 협업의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아마 우리 주주님들이 V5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을 거야. 근데 이게 나오고 뉴스로 나오고 어떤 이야기 나올 거예요? 이거 CES 발표할 때 나올 겁니다. 이게 나온 다음에 V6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원익홀딩스에 대한 주가는 다시 한번 어때요? 요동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이제는 이 종목을 끌고 가실 이유는 명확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근데 문제는 만약에 다음날 하락이 한 번만 나오더라도 대부분 어때요? 다시 흔들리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많은 분들이 지지와 저항, 거래량으로만 대응을 하시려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기준 자체가 뭐예요? 차트의 한 조각일 뿐이라 변수 한 번에도 멘탈이 크게 무너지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저는 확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확신이라는 것은 차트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즉 공개 자료를 기반으로 한 체크 포인트를 알고 계실 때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 여러분들한테 뭘 하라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기준에서 저장해둘 기준을 하나 만들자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신 이 레포트 파일과 제가 26년도 상세 일정표를요, 우리 주주님들한테 저장용으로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자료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요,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 간단하게 원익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레포트 파일들 전체적으로 챙겨 드릴 거고, 자, 추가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아직까지도 텔레방 못 들어오셨다 하시는 분들 있죠. 제 개인 번호 잠깐 한 번만 오픈 드릴게요. 자, 010-2522-3008번이니까 텔레방에서 같이 좀 함께 대응을 이어가셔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문자로 간단하게 입장이라고만 남기셔서 꼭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또 매일매일 수익 창출이 가능한 이 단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도 항상 불안한 이유가 뭐예요? 명확한 목표가가 없기 때문에, 혹은 어디서 사야 되는지 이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항상 단타를 치실 때도 불안한 마음으로 대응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키포인트를 준비했어요. 우리가 확실히 살 수 있는 이 매수가, 제가 이 화살표, 급등 초입 화살표라고 항상 이야기 드리는 거 있죠. 자, 요거를 꼭 여러분들 차트에도 설치를 받으셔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설치 방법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목표가를 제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려요. 몇 시에 해드리냐? 제가 8시 40분에 여러분들 문자로 넣어드려요. 8시 40분에 문자로 넣어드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차트 들어오셔서 3분봉으로 바꿔주신 이후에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를 기준으로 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링크 솔루션 보이죠? 제가 링크 솔루션 이렇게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 차트에 이 화살표가 떴냐 뜨지 않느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화살표가 떠 있으면은 그대로 매수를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문자를 8시 40분에 넣어드린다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냐면, 잘 봐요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넣어드린단 말이야. 여러분들 보이죠? 지금 정말로 많은 분들이 또 함께하고 계세요. 이제 벌써 2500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이거는 좀 개인정보라 가렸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문자를 8시 40분에 넣어드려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종목명과 함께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히 체크해 드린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에도 고민이신 게 그거야. 요거에 대해서 이 화살표만 갖고는 또 우리가 어때요? 살 수가 없어. 검색기에 초입 검색기 나왔다라고 해서 바로 사지 못하듯이 그런 이유가 있어. 왜요? 나는 이 종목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처음 봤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모멘텀 부분들까지 정확하게 다 어떻게 해드리고 있어요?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올라가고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장 출발하기 전에 이 문자를 받고 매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수익권 두 명이 챙겨 가실 수가 있겠죠. 매일매일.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시다가 또다시 실수하지 마시고요. 나는 이 장전 문자를 좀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010-2522-3008번 문자로 간단하게 장전이라고만 넣어주시면 되고, 자, 추가적으로 화살표랑 급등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텔레방 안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넣어놨어요. 지금 급등 초입 검색기와 함께 이 화살표 보이죠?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제가 몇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잘 봐. 지금 검색기 아무거나 뜨는 거 누를게요, 여러분들. 자, 오텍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급등 초입 지점에 알려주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아무거나 누르는 겁니다. 자, 뉴인텍도 어때요?
지금 올라갔을 때 알려줍니까? 아니죠. 급등 초입 직전에 알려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화살표랑 장전만큼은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거는 다 당연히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요것만큼은 꼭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좀 매일매일 수익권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지금 또 이 종목 놓치시면 또 후회하십니다. 지금 AI 반도체와 함께 2차 전지에 대한 value chain을 같이 가져가고 있는 이 히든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공개를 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개인은 또 팔고 있고요. 외인과 기관은 어때요? 또 쌍끌 매수를 이어가고 있어요. 자, 지금 그러면 공매잔고 물량이 굉장히 중요한데 공매잔고 물량 어때요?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 그럼 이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해서 들어오면서 이 종목에 대해서 지금 아래 구간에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물량을 매집해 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종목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박스권 상단부에 와 있어요. 아래 구간에 대해서 상단부에 와 있고, 제가 이건 예시로 가져왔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가 항상 보셔야 되는 거는 이 공매율 부분을 반드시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왔는지 들어오지 않았는지 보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다음 구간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5년 이상 매집을 진행을 했고요. 유통 비율이 30% 품절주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도 전에 솔직히 말하면 엄청난 상승세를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좀 예측을 하고 있어요. 지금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이 앞전에 있었던 박스권 구간에서도 어떻게 했습니까? 물량 소화를 끝냈죠. 지금 여기도 어때요? 마찬가지란 말이야. 그러면 지금 이들이 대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출발 준비를 앞서 나가고 있어요. 지금 얘네들의 섹터를 조금만 얘기해드리면 AI on-device 관련주랑요. 그리고 2차 전지에 대해서 같이 엮여 있단 말이야. 그럼 26년도도요. 또 어때? 굉장히 크게 갈 종목이에요. 근데 가격 라인은 어때요? 굉장히 낮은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100만 원만 넣어놓으셔도 어때요? 굉장히 또 큰 수익권을 만들 수 있는 종목이죠. 그러면 우리가 왜 지금 이 종목을 들고 가셔야 되냐? 지금 극심한 저평가 구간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강력한 모멘텀으로 신규 대형주에 대한 수주가 임박해 있어요. 또다시 대형 고객사들과 계약을 맺은다라고 하면 이 이야기들이 뉴스로 나왔을 때는 이미 늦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신사업에 대한 매출이 또 확정되게 된다라고 하면 폭발적인 성장을 또 가지고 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전 그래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온다라고 생각을 해요. 망설이는 순간 기회는 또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영상을 만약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고 하시면요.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 간단하게 히든이라고만 보내주세요. 제가 이거를 왜 공개를 못 드리냐면, 제가 만약에 영상에서 그냥 이 종목을 막 뿌려버리잖아? 그러면 개인들의 추가 매수세로 인해서 종목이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요, 히든이라고만 문자 간략하게 남기셔서 꼭 이 종목만큼의 영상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